쏘나타 이 점 영 가솔린 차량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요. 이십 년 오월식으로 주행거리 오만 삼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. 오만 삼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, 이 차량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 판매 금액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천오백오십만 원에 왜, 왜 이렇게 싸냐? 스마트 등급이어서 좀 싸요. 이 등급이 거의 깡통이라서 좀 싸, 쌉니다. 연식 주행거리 대비 좀 싼데 천오백오십만 원에 요 단순 수리 들어가 있어요. 단순 수리 들어가 있고 후드 더블유 표시 하나 들어가 있는데 지금 판금 티 많이 안 납니다. 이렇게 봤을 때 판금을 잘 못한 데는 완전히 뭐 무광처럼 돼 있고 이러는데 어, 판금은 훌륭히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제가 옵션 한번 쓱 보겠습니다. 이게 깡통이라서 키도 꽂고 돌리고 원래 후방 카메라도 없고 내비게이션도 없는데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와 후방 모니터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통합 주행 모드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서, 어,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안 되지만 우리 핸드폰 연동 이렇게 유에스비 꽂아가지고, 어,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이 가능하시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이패스 안 달려 있는데 전차주가 하이패스 블랙박스 다 달아놨습니다.